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 일용할양식소감 짙게 드리워지는 그늘. 말씀 사사기 여덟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요절 이십일 절 세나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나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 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전쟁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기드온은 미디안 연합군을 크게 이겼습니다. 그리고 남은 잔적 세바와 살문나를 뒤 쫓았습니다. 미디안 지역의 왕인 세나와 살문나는 만 오천의 병력을 가지고 갈골이라는 지역으로 도망하였습니다. 기드온은 안심하고 있는 적군을 기습 공격하여 그들마저 완전히 제압합니다. 그리고 세나와 살문나를 잡고 그들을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처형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승리의 과정 중에 기드온은 하나님의 영광보다 자신의 뜻을 앞세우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승리와 영광의 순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해야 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승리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보다 승리와 성공에 빠지게 될 위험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 영광과 감사를 돌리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